저는 모태신앙으로 외할아버지께서 목사님이셨고 어렸을 때부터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외우는 것부터 시작하여 성경 말씀을 많이 듣고 찬양을 좋아하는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고 노래하는 거 좋아했던 저는 자연스럽게 찬양단과 성가대에서 찬양을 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목사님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 첫 번째 깨달았던 것은 지금까지 나의 신앙생활은 내가 좋아하는 찬양을 하며 교회에서 많은 행사에 참여하는 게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거라 생각하면서 나의 믿음에 대한 깊이 있는 생각과 고찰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는 믿음이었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어떤 삶인가 대해 고민해보지 않았던 저의 모습을 돌아보며 성경 공부가 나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깨달았던 것은 제대로 된 믿음 생활을 위해서는 의지와 끈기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말씀 묵상, 기도 생활을 지키기 위해서는 의지를 가지고 끈기 있게 지켜나가야 한다는 중요한 것을 깨-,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지난 나의 말씀 묵상, 기도 생활이 어땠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서 말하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의-, 나아가려는 의지가 없었고 끈기 있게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을 해본 적이 없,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많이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 제가 의지를 가지고 변화를 노력하고 있는 것이 아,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나님께 짧게라도 감사 기도를 하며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근길에 목사님께서 올려주시는 말씀 묵상을 하며 아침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웹툰을 보던가 게임을 했지만 지금은 말씀 묵상을 먼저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의지와 끈기를 가지고 거룩한 습관을 가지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 깨달은 것은 예수님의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크신지에 대한 크신지에 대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에 예수님의 사랑이 기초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깊이 있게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 생각하거나 묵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생명을 내어주시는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셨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해주셨습니다. 저주를 받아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 없었, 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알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이 예배에 대한 나의 태도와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성경 공부 전에는 예배를 드리고 남는 시간은 내 시간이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고 예배를 드리기 전에 보내는 시간도 예배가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일하는 직장이, 내가 속해 있는 가정이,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다 예배를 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보내야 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순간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믿는 사람을 다르, 믿는 사람은 다르다는 것을 다, 나의 모습을 통해 보여줄 수 있어야 그 모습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제대로 예수님을 믿는 자녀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며 정해진 시간에 내어 드리는 가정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가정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지만 이번 성경 공부를 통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아내와 말씀 묵상하는 것을 나누며 함께 예배하는 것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에 대해 끊임없이 여쭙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고 싶고 내가 되고 싶은 게 아닌 주님이 나를 통해 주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어떻게 사용될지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을 하면서 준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내가 준비, 준비된 자녀가 되지 않으면 언제 어떻게 쓰임받을지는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믿음 생활을 위해 조금씩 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노력과 시간들이 모여 더 성장하는 믿음의 가정이 될 것이라는 목사님의 말씀을 믿고 조금씩 예수님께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나를 주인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